백마가 반겨주는 숭실대학교 캠퍼스 소개. 학교왕TV. 다른 학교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교왕티비입니다. 저희 학교왕 채널이 처음 소개해드렸던 학교 기억하시나요? 바로 숭실 호스피탈리티였는데요. 이때 캠퍼스를 살짝 소개해드리긴 했지만 살짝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죠. 그래서 오늘은 숭실대학교 캠퍼스를 다시 한번 둘러보려고 하는데요. 숭실대학교 캠퍼스는 어떤 모습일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안익태 기념관인데요. 멋진 외관과 그렇지 못한 내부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행인지 숭실대 학생들은 사 층 강의실을 제외하고는 거의 이용하지 않는 건물이라고 하네요. 숭덕 경상관은 경상 계열 학부생들이 주로 사용하는 건물인데요. 건물 내부에 카페와 편의점 등 편의시설이 있다고 합니다. 통유리로 되어 있어 아주 멋진 외관을 자랑하는 건물이라고 하네요. 숭실대에서 강세를 보이는 아이티대학과 공대는 형남공학관을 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느 방향에서든 건물로 들어올 수 있을 만큼 출입구가 많다고 합니다. 출입구도 많은데 층마다 출입구 위치가 달라 신입생들은 자주 헤매게 되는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건물도 한쪽은 구 층까지, 반대쪽은 십오 층까지 있다고 합니다. 재학생들은 형남공학관을 형남호텔이라고 부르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호텔이라고 부르는 만큼 실내도 굉장히 고급스러웠습니다. 건물 규모는 굉장히 크지만 학생들은 대부분 삼 층까지 저층에서 수업을 듣는다고 합니다. 사 층부터는 실험실, 교수실 등이 있으며 십오 층에는 육삼빌딩과 남산타워까지 보인다고 하네요. 숭실대의 본관이자 자연과학대 학부생들이 사용하고 있는 베어드홀을 지나 이번엔 한국기독교박물관으로 가볼 텐데요. 사실 숭실대 학생들은 갈 일이 거의 없는 건물 중 하나라고 합니다. 선사시대 유물과 세계에서 세 장뿐이라는 마테오 리치의 고녀만국 전도가 소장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숭실대의 역사 역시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가볼 곳은 한경직 기념관인데요. 숭실대는 개신교 학교이기 때문에 채플을 필수로 들어야 하죠. 바로 그 채플이 이곳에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대형 강당인 대예배실에서 채플이 진행되며 이 외에도 다양한 행사가 이곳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역시 채플 외에는 갈 일이 별로 없는 건물 중 하나라고 하네요. 정보과학관 역시 아이티대학 학부생들이 주로 사용하는 건물인데요. 특이하게도 캠퍼스 밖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하 일 층에는 스페이스 N이라는 컴퓨터 학부와 소프트웨어 학부 전용 공간이 있다고 하는데요. 두 학부 전용 공간만 있으면 다른 학과들이 서운하겠죠? 글로벌 미디어 학부와 미디어 경영학과의 전용 공간인 미디어 카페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각 층마다 테라스가 있어 공부하다가 바람 쐬러 가거나 간단한 식사를 해결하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건물이 캠퍼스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숭실대 입구역에서 꽤 먼 거리가 있고 언덕길이라 걸어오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정보과학관까지 오는 버스가 있기 때문에 버스를 이용해서 오는 게 훨씬 편하다고 하죠. 숭실대의 간판학과 중 하나인 아이티대학 건물이 캠퍼스 밖에 있다는 건 좀 의외죠. 정보과학관에서 조금만 더 걸어가면 레지던스홀이 나오는데요. 숭실대학교의 기숙사입니다. 기숙사비가 비싼 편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가볼 곳은 중앙도서관인데요. 학생증을 찍어야 출입이 가능합니다. 세미나실에는 프로젝터와 스크린 등이 있어 팀플 공간으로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프리미어 등을 사용할 수 있는 미디어룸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국내외 유로 논문 사이트에서 필요한 자료를 찾을 수 있는 학술 디비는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숭실대 학생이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잘 활용하면 좋겠죠? 숭실대 중도 앞에 피라미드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신양관이라는 건물이라고 합니다. 군의 서점, 학사팀 등이 있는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보기에는 예쁘지만 삼 층 피라미드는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여름에는 굉장히 덥다고 합니다. 조만식 기념관은 인문대와 사회대 학부생들이 주로 사용하는 건물로 멋진 외관과 함께 깔끔한 시설과 내부를 자랑하는 건물이라고 합니다. 조만식 기념관과 각 층이 연결되어 있는 진리관은 법과대학과 일부 인문대학, 공과대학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조만식 기념관과 함께 내부 시설이 좋은 건물 중 하나라고 합니다. 숭실대 캠퍼스 중앙에는 분수대와 백마상이 있는데요. 중앙 분수대 주변에 조경이 잘 되어 있어 씨씨뿐만 아니라 동네 주민도 자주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또한 학교의 상징인 백마상도 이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중간에 끊긴 부분은 숭실대 폐교 기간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숭실대는 일제강점기 때 신사참배를 거부하며 자진 폐교한 역사를 가지고 있죠. 대학 내 포토존이기도 해 이곳에서 사진도 많이 찍는다고 하는데요. 백마상에 올라타는 행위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착한 어른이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학생회관인데요. 밖에서 보면 같은 층인 것 같지만 왼쪽과 오른쪽 출입문이 각각 오 층과 사 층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동할 때 편의성을 생각해 지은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학교왕은 학생회관 두 번째 방문이지만 여전히 헷갈리네요. 오늘은 학교왕티비와 함께 숭실대 캠퍼스를 둘러봤는데요. 약 일 년 만에 다시 방문하니 학교왕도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며 학교왕도 초심으로 돌아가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커뮤니티도 열었습니다. 참가 많이 부탁드립니다. 잠깐 다른 학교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